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간을 거꾸로 갑니다. 아직 바벨론이 메대에게 정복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벨사살이, 지난 시간에 벨사살이 죽었잖아요. 근데 이때는 살아있습니다. 벨사살이 왕으로 있을 때입니다. 일 절 말씀 보시면 벨사살 왕 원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벨사살이 왕이 되었을 때입니다. 그때 다니엘이, 다니엘이 꿈에서 환상을 받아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 절 보시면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불더니 삼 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첫째, 둘째 하면서 짐승을 소개하는데 사 절 첫째 짐승은 사자 같은데 등에는 독수리 날개가 있는 사자입니다. 그런데 날개는 뽑히고 땅에서 두 발로 서게 되고 사람의 마음을 받은 짐승입니다. 둘째 짐승은 오 절인데요. 곰 같은데 한쪽 몸 한쪽 몸이, 몸이 들렸고 입에는 새 갈빗대를 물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곰을 향해서 말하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셋째 짐승은 육 절인데요. 표범 같은데 등에는 새 날개가 넷이 달렸고 머리가 넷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짐승인데 넷째 짐승은 칠 절 쇠로 된 큰 이가 있고 열 뿔이 있는 짐승인데 매우 강해서 먹고 부서뜨리고 발로 밟고 하면서 이전의 모든 짐승과 다르다고 하면서 또 뭐라고 하냐면 무섭고 놀랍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팔 절 보시면 이 짐승이 가진 열 개의 뿔이 열 개의 뿔 사이에 작은 뿔이 하나 나는데 이 하나가 나면서 열 개의 뿔 중에 세 개를 뽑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작은 뿔이 하나 나면서 있던 세 개의 뿔이 뽑혀져 나간 것이죠. 그리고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입도 있어서 큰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 절 내가 또 하나의 왕자를 보았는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 앉아 계셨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십 절 하나님을 섬기는 이가 천천이고 만만이다 하니 셀 수 없이 많은 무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하나님 앞에는 뭐가 있냐면 책들이 놓여 있습니다. 십일 절 작은 뿔이 큰 소리로 말하니까 다니엘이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어? 하고는 이제 고개를 돌려서 작은 뿔을 본 거죠. 그랬더니 넷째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불에 던져졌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남은 짐승, 그러니까 사자 같은 짐승, 곰 같은 짐승, 표범 같은 짐승이 권세를 빼앗겼지만 생명은 보존되어서 정한 시기가 이르기까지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이번에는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시는데 인자 같은 이는 누구냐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늘 구름을 타고 오셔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니 십사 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시고 모든 자신을 섬기던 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섬기게 합니다. 이게 오늘까지 한 말씀이죠. 그리고 앞서 느부갓네살 왕이나 그 다리오 왕이 조서에 쓴 것과 같은 표현을 합니다. 뭐라고 하는가? 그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해석에 대한 것은 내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쭉 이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 해버리면 내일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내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좌정하셔서 무엇을 하셨죠? 심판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둘째로 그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서 그 앞으로 나아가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예수님께 다 주시고 모든 백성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마지막 날에 있을 것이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모든 것을 주시는 이 일은 신약 시대에 있을 일입니다. 이것을 구약 시대에 다니엘을 통하여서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자신에 대하여 이미 증언하셨습니다. 이 증언의 말씀을 받아서 예수님을 잘 믿고 잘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수님께 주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역사를 뜻대로 이루시어 신약시대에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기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소원을 주시옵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과 직장 속에서 삶 속에서 주님의 영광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 주님 지켜주시옵고 하나님 정말 주님 잘 섬기는 그리고 국민을 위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 푸른초장교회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각부 모임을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가족반, 구역 모임, 교육부, 전도, 식당 운영 잘 준비하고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노인성 질환으로, 암으로, 여러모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를 기억하시고 돌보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수능이 이틀 남았습니다. 십칠 일에 있을 수능 시험을 치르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잘 준비하게 하시고 시험도 잘 치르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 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